행차입니다. 오늘은 경주 석굴암 불국사를 탈 예정입니다. 하, 갑니다. 그럼 우리 목적지가 어디예요 지금?
불국사, 석굴암 불국사.
지금 석굴암이에요?
몰라.
우리 어디 가요 지금? 불국사 가요 지금? 불국사 간대요? 휴일이라 그런지 차가 엄청 많네요. 아, 나무 옆을 지나가는데, 아, 피톤치드. 저는 불국사 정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불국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불국사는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냥 입구에서 사진만 찍고 일단 석굴암으로 갑니다.
있는 거야?
아.
예.
고고! 송이 아까 밥 안 묵나? 아, 굴다리를 지납니다. 아, 여기는 길이 되게 재밌습니다. 꼬불꼬불. 아, 빨라. 겁나 빠르네. 와, 여기는 그늘이 없네. 은근히 긴 줄 알았는데 꽤 기네요. 아, 석굴암 좌회전. 도로가 굉장히 부드럽네요.
아,
평지.
아, 근데 어차피 내려올 건데 꼭 올라가야 돼?
스프린트 하면 돼요.
어차피 다시 내려올 텐데.
알버트 형도 그 소리 하던데. 어? 이것만 넘어가면 평, 평지, 평지.
남은 거 얘기하지 마.
차.
물 뿌려줄까 또? 이 새끼 <laughs> 오다가 말아.
어, 석굴암에 도착했습니다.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개멘트. <laughs> 방송 멘트인가?
네가 방송으로 들이댔잖아, 이 새끼야.
새끼야 좀 다 올려.
석굴암을 찍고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갑니다.
석굴암 다운힐!
<laughs> 조, 좋은데?
안녕!
아. 재밌네. 포기하지 말자.
포기 안 한다. 야! 뭐 가!
빨리 가자. <laughs> 석굴암 라이딩을 끝내고 추령제로 하고 있습니다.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아니, 댄싱이 이게 뭐 근육을 풀어준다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지? 이게 앉아서 타는 거랑 서서 타는 거랑 좀 다르지?
어, 예쁘다. 경치가 예쁘네요. 경치, 배경, 새소리도 나고. 형, 여기 옛날에 그 집중력 높여주는 그런 그 기계 같은 거 있잖아요.
야?
어. 새소리 막 나고 다 푸, 다 푸른색이니까.
아.
여기는 진짜 막 힐링되는 구간입니다. 이건 뭐 산도 다 푸르고 새소리도 나고. 이게 끝인가? 추령제를 끝내고 이제 내려갑니다.
<laughs> 강을 보고 호연지기를 기릅니다. 지나고 있습니다. 저 앞에 경주 월드도 보이네요. 아, 오늘의 라이딩이 다 끝이 나가고 있습니다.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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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반사경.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